안녕하세요. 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 김선영입니다. 최근 열흘 새 움직임을 본다면 우리 지수 갈지자 행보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가들의 지금 변동이 좀 심한 가운데 이렇게 어, 그 변동성이 지수로 이어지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당분간 칠월 중하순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기 전까지는 이런 움직임이 이어질 것이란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또 유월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윈도우 드레싱에 대한 기대감이 한쪽에서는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니까 기관 쪽에서는 최근에 매수에 나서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칠 거래일 동안 팔천억가량의 매수를 좀 펼쳤는데 그중에서도 연기금 쪽에서 한 삼천칠백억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연기금 쪽에서의 매수세가 시장에 많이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오늘 윈도우 드레싱 그 효과도 연기금 쪽에서 나타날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감도 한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유월의 마지막도 마지막 날 분기 말이기도 합니다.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나타날 수 있을지 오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먼저 개장 전 주요 뉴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희재 기자.
네, 유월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오늘 아침 주요 뉴스들 하나씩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따끈따끈한 소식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좋지는 않은 소식인데요. 이 기업들의 체감 경기가 세월호 참사 이후에 여전히 회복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한국은행이 기업 경기 실사 지수를 발표했는데요. 비제조업의 업황 지수가 전달보다 하락하면서 자, 올해 이월 이후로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고요. 또 제조업 업황 지수 역시 두 달 연속 팔십을 하회한 것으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비제조업과 제조업 기업들은 모두 기업의 큰 애로사항으로서 내수 부진을 꼽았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업황 개선으로 전망을 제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경제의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내수 부진 하반기에는 개선될 수 있을까요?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이 내수 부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수 섹터, 침, 내수 침체로 가장 큰 타격을 받는 섹터가 아무래도 유통주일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도 편차가 굉장히 심한 것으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이마트와 롯데 홈, 하이마트, 그리고 롯데마트, 그리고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의 매출이 모두 감소했고요. 또 백화점의 경우에도 대형마트보다는 조금 선전했지만 사월보다 그 증가율이 크게 둔화되는 것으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 정도 매출 증가라면 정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반면에 면세점 매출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중국인 관광객이 같은 기간, 작년 같은 기간보다 칠십 퍼센트가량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롯데면세점, 신라면세점의 매출은 크게 뛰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고 있습니다. 유통주 내에서의 주가 차별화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조금 후에 주가 흐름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이어서 금요일장 마감 후에 나온 공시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동통신사 케이티가 알짜 계열사죠. 케이티렌탈과 케이티캐피탈을 매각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 케이티렌탈 같은 경우에는 차량과 피아노 그리고 다양한 제품 등을 제, 대여해주는 회사고요. 케이티캐피탈은 기업과 개인의 금융사업을 책임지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두 기업 모두 성적표가 그동안 꾸준히 긍정적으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알짜 계열사인데요. 그런데 케이티가 이 두 기업을 매각하기로 한 이유, 바로 그룹 차원에 있어서 아이씨티 역량을 집중하기 위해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자금 확보가 시급했던 것 아니냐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업계 관계자들은 전체적인 방향으로 봤을 때는 계열사 정리를 통해서 성과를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꾸준히 좀 주가 흐름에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다음 소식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 엘지전자가 스마트카 시장에 뛰어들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와 전자 업체들이 구성하고 있는 커넥티드 카, 이 스마트카죠. 그 연합체인 오토모티브 얼라이언스에 엘지전자가 합류했다고 밝혔는데요. 올해 발족한 이 연합에는 우리 기업으로는 현대기아차, 제너럴 모터스, 그리고 어, 폭스바겐 같은 자동차 업체가 가입을 한 상황이고요. 또 아이티 대거 업체죠. 구글과 파나소닉, 엔비디아까지 가입한 상황입니다. 엘지전자가 얼마 전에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렸던 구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음성과 영상에 대한 신기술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여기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는 평가인데요. 이 때문에 이 같은 기술이 자동차에 적용이 될 경우에는 이 스마트카와 스마트폰과 자동차의 연동 서비스가 크게 좋아질 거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카 사업에서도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엘지전자의 주가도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네, 이어서 최근 주가 흐름이 좋은 종목들은 꾸준히 호재가 겹치고 있습니다. 바로 NAVER 소식인데요. 신용등급이 상향됐다는 소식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신용평가가 이십칠 일에 밝혔던 정기평가에서 NAVER의 신용등급을 기존의 더블 에이 마이너스에서 더블 에이로 한 단계 높여 잡았습니다. 또 신용등급, 신용전망도 어, 안정적으로 밝혔는데요. 이 한신평은 라인의 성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고요. 또 우수한 재무구조 역시 잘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잠시 후 오늘 유월 마지막 거래일이죠. 유월 마지막 거래일까지 주가 흐름 긍정적으로 마감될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겠습니다. 마지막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끝으로 동부그룹주의 소식은 연일 뜨겁습니다. 오늘은 동부제철의 채권단 공동관리 절차가, 관리 절차가 열리는 날인데요. 형식은 자율협약이 될 전망입니다. 자율협약이 결정되게 된다면 채권단 지원도 급물살을 딸 것, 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로서 가장 시급한 지원, 바로 동부 씨엔아이의 회사채 만기에 있어서의 자금 조달입니다. 일단 현재까지는 기업 회상 절차, 법정 관리를 신청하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 금요일에 동부제철의 주가가 한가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오늘 동부제철의 이 자율협약 결정 그리고 주가 흐름까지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월요일 오늘 아침 주요 뉴스였습니다.